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케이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진 같은 것을 찍고 보정 같은 것을 하고 싶은 경우가 많을 텐데요. 그럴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포토샵을 제일 많이 알고 계시죠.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 그리고 가장 유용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배우시면은 딱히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 아니셔도 충분히 유용하게 쓰일 때가 많은 프로그램입니다. 유튜브 같은 것을 보면 굉장히 좋은 강의들이 많이 있는데요. beginner들이나 또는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아직 조금 부족한 자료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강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포토샵을 보면요. 이렇게 메뉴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일단 포토샵으로 사진을 불러와서 작업을 하는데, 포토샵에 사진을 불러오는 방법은 사진이 있으신 폴더가 있으시다면 그냥 이렇게 사진을 드래그해서 불러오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파일 오픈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을 불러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파일을 오픈하는데 보면 파일 오픈도 있고 place도 있는데요. 이 둘의 차이점은 오픈은 이렇게 새로운 창에서 사진을 여는 거고요. 한 창 안에서 또 다른 사진을 불러오려면 파일에 place를 누르고 한번 이 사진을 갖고 와볼까요? Place를 누르시면 이렇게 한 창 안에 사진이 여러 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합성하시고 싶으신 분은 오픈으로 여러 개의 창을 여는 것이 아니라 place를 누르셔서 한 창 안에 여러 개의 사진을 불러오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사진을 불러오면 먼저 여기에 백그라운드에 가장 먼저 들어온 사진이 lock이 걸려 있어요. 이 lock을 해제하는 방법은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여기 trash로 보내주시면 lock이 해제되었죠. 일단 저는 원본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가장 원본이 되는 파일은 꼭 복사를 해놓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것저것 편집을 하다가 혹시나 사진이 손상되더라도 원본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는 컨트롤 J, 컨트롤 J가 layer를 복사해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layer를 두 개를 만들어요. 일단 포토샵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layer 창인데요. 이 layer 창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종이가 쌓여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위로 투명 종이를 씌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빈 layer를 만들면 빈 종이를 또 위에 하나를 씌우는 거거든요. 한번 이 layer 위에다가 제가 새로운 종이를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새로운 layer를 만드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이거를 누르시면 새 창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보시면 새로 layer가 생성된 걸 보실 수 있으시죠? 한 번 더 눌러보면 이 위에 또 다른 layer가 생성된 겁니다. 그래서 layer를 쉽게 이해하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사진들 위에 있는 layer를 클릭하고 제가 한번 brush tool을 이용해서 낙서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정색으로 만약에 이렇게 낙서를 하면 자, 사진이 손상되죠. 하지만 저는 이 원본 파일에다가 낙서를 한 것이 아니라 원본 파일 위에 있는 이 layer 1, 자, balloon이라는 요 사진이 밑에 있고요. 이것 위에 있는 layer에다 낙서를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우개를 가져와서 지우개로 지우면 그냥 깔끔하게 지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아니라 제가 원본에다가 낙서를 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제가 위에 생성된 두 layer를 한번 다시 지워보겠습니다. layer를 지우는 방법은 우클릭하시면 여기 Delete Layer가 나와요. 이렇게 layer를 지우고, 자, 원래 있던, 그리고 사진을 불러올 때 이렇게 조그맣게 네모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사진을 좀 편집하기 어렵게 lock을 걸어 놓은 경우거든요. 이것도 좀 더 편집이 가능하게 하려면 우클릭을 하시고 Rasterize Layer라는 게 뜹니다. 이거를 눌러주시면 사진을 편집하실 수 있게 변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이 있는 layer에 대고 한번 지우개로 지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 자체가 손상이 돼버리면서 밑에 있는 layer가 드러나죠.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layer를 지우면 아래에 있는 layer가 드러나게 됩니다. 제가 다시 되돌리기를 하려면 Command Option G를 누르시면 되고요. 윈도우에서는 Control Alt Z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는 여기 Edit에서 Step Backward, 되돌아가기를 누르시면 다시 그 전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눈 표시는요, 그냥 사진을 보여주느냐 아니냐입니다. 이렇게 눈을 감기면 안 보이죠? 실질적으로 layer를 지우는 것은 아니고 그냥 봤다 안 봤다 상황 따라서 밑에 있는 사진을 안 보고 위에다 다른 작업을 하고 싶을 때 이걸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포토샵에서 이 layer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만 이해하시면 다른 메뉴들 익히기에는 금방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제가 한번 빈 layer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Create New Layer 하고요. 그러면 여기 또 빈 layer가 새로 생긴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새로 만든 layer가 이 창 안에서는 안 보이는데 그건 제 바로 밑에 있는 layer들 때문인데요. 제가 밑에 있는 사진들을 일단 눈을 감겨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새로 만든 layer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맨 처음에 빈 layer를 만들 때는 이렇게 격자 무늬로 나옵니다. 실제로 격자 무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빈 layer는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이 layer에 색을 채워보겠습니다. 색을 채우는 건 이 메뉴 중에서 Paint Bucket Tool이라고 있어요. 이쪽에 Paint Bucket Tool이 색을 채워주는 거고요. 여기서 색깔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색깔은 전방색하고 여기 뒤에 있는 게 후방색, 지금 앞에 전방색이 검정색, 뒤에 있는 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방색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전방과 후방의 위치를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 전방색과 후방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색을 선택할 때는 여기 색깔 있는 부분을 스와치라고 하거든요. 이 스와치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칼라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한번 제가 연두색 계열로 여기 뭐 채도와 짙은 정도를 다 선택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제가 이 연두색 계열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연두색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페인트통이 나오죠. 색깔 채우기를 하면 이렇게 빈 layer에 연두색이 찬 창이 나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제가 전에 불러왔던 사진들을 보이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눈을 클릭하고요. 그런데 사진들이 안 보이죠? 왜 그럴까요? 자, 제가 전에 말씀했듯이 포토샵의 layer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차곡차곡 씌이는데요. 지금 맨 위에 제가 연두색으로 채운 빈 layer가 있어서 이 layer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layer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아래에 있는 그림이 보이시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하트 풍선 있는 사진이 제일 위에, 그 다음에 연두색 창, 그 다음 요 밑에 그 카페 건물이 있는데요. 요 연두색 창을 다시 내려보면 연두색 창이 밑으로 와서 이제 아예 안 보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쌓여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포토샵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 Open Place와 layer의 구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본인이 이 layer를 또 똑같이 복사하고 싶으시다면 Ctrl J, 맥에서는 Command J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면 되고요. 또는 layer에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각종 메뉴들이 또 뜹니다. 이때 Duplicate Layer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똑같은 사진이 똑같게 복사가 되는 거고요. 다시 layer를 지우고 싶다 하시면 Delete Layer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layer가 지금 4개밖에 없지만 나중에 여러 개의 사진들을 불러와서 한 차 안에서 작업을 여러 개 하다 보면 어떤 layer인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름을 정해놓으면 훨씬 보기가 편하겠죠. layer에 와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름을 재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Heart Balloon이라고 한번 써볼까요? Heart Balloon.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카페, 여기는 뭐 green color, 일단 solid colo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나오니까 금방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시면 훨씬 보기 편할 겁니다. 자, 그리고 각종 메뉴들에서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숨어있는 메뉴를 볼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요 위에 또 다른 메뉴 창이 뜨는데요. 이 위에 있는 메뉴는 뭐냐면 각종 메뉴들을 클릭했을 때, 자, 제가 클릭하는 거에 따라서 위에 메뉴들이 바뀌죠. 이 메뉴들의 옵션 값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브러쉬 tool을 사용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하는데 제가 브러쉬 크기를 바꾸고 싶다 하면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옵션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메뉴의 옵션 값들이 이 위 메뉴에 뜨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포토샵의 기본 개념인 파일 불러오기와 layer 그리고 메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니까요. 처음 보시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 부분만 이해하면 또 금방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